턱에 힘 딱 주고.
마음에 들어?
응.
마음에 들면 됐어.
쉐딩을 좀 더 할 걸 그랬나?
<laughs>
빨리 인사해줘.
안 들릴 듯.
인사해주세요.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축하해. 아프다, 빨리 가라.
두둥.
주민.
자, 둘 다 너무 예뻐요. 자, 조금 더 웃을게요. 더 예뻐해드릴게요. 오케이, 그렇죠. 혹시 손 한번 잡아주실 수 있어요? 자, 영상이 있어가지고 두 손을 다 키, 두 손을 다 키. 그렇죠. 혹시 한 번씩만.
<laughs>
신부님 혹시 안아줄 수 있어요? 한번?
어, 언니, 언니 운다.
네? 혹시 뭐 셀카 찍으셔도 되고.
슬프다.
네, 셀카 찍으셔도 됩니다. 자, 두 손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좋아요. 자, 그리고 크크크. 그렇죠. 오케이. 자, 그리고 신랑님 어깨 그대로 두시고 신부님 좀 더 가까이 가주세요. 신랑님 웃어주세요. 자, 하나 더 웃으면 되는 거, 더 웃으면 되는 거야. 그렇죠?
예쁘다.
오케이.
음.
자, 두 분 꼭 찍어주세요. 한 번 더 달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보세요. 윙크. 오케이. 좋아요. 자, 이사님 오른쪽
하나, 둘, 셋. 예쁘다. 삼촌 여기 봐주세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아, 너무 예쁘다. 아, 자, 이렇게 어, 분위기 너무 좋아요.
헐, 예뻐. 저거 찍어야 돼. 우리 셋이 일단 찍자. 감사합니다. 어, 다 찍으셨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렇게 사진 붙일 거고요. 어, 옆으로 축하 메시지 하나 작성해 주시면
선생님 먼저 적어.
옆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오, 진짜 예쁘던데? 헉, 예뻐.
어.
더 가까이 할까?
아버지, 어머니가 아닌 신랑 신부로서 함께 해주셨을 겁니다. 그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이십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외숙모, 외숙모 화끈하게 보시네.
한데 어우러져 조화롭게 살아가길 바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신부 입장. 신부 차렷, 서로에게 인사.
행복하고 특별한 날에 귀한 발걸음하시어 따뜻하게 축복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윤주를 아내로 맞이하며 지금까지 우리가 잘 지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잘 자고 잘 먹고 자주 움직이며 건강하게 생활하겠습니다.
시영이가 저에게 주는 사랑은 큰 힘이 되었고 함께하는 일상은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가끔은 힘들고 지친 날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서로에게 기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주 로맨틱하게 양쪽 모두 높이로 전달하십니다. 우리 신부님의 친구분께서 또 손수 축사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또 오랜 우정을 함께 나눠온 분이라고 하는데요. 박정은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축사를 하게 된 신부의 십육 년 지기 친구 박정은입니다. 제가 축사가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는데요. 눈은 신랑 신부를 다 바라보시면서 귀만 저의 목소리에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주.
네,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많이 울컥할 것 같네요. 천천히 가다듬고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윤주야 안녕. 벌써 울컥하니까 지금 조금 진부한 문장으로 시작해볼게. 우리가 친구가 된 지 벌써
괜찮습니다.
내 친구 중에서 가장 똑부러지고 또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 윤주. 그런 네가 결혼 생활도 누구보다 행복하게 또 잘 해나갈 거라 믿어.
절대 울지 않겠어.
그래도 한 번씩 우리 응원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실어와. <laughs> 내가 십, 네가 십육 년 동안 그래왔듯 나도 네 편이 되어줄게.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응원하면서 이만 축사를 마칠게. 오늘 누구보다 빛나는 두 사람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처음에 노래가 시작되면 박수로 박자를 맞춰주시다가요.
우리 사이가 어색할까 두려워 아무런 말 하지 못한 채.
이렇게 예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신랑님께서 바로 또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